책따세가 들려주는 이야기, 책들이.
안녕하세요. 책따세 학교 밖 운영진 이영기입니다. 저는 책 읽기를 좋아하는 세 아이의 엄마로 푸른들 청소년 도서관에서 사서로 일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김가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이 학년 김나온입니다.
저희는 같은 책을 읽고 그 책에 대해 이야기하는 일상 북토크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경제를 읽는 쿨한 지리 이야기로 일상 북토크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이 책 소개 가온이가 해주세요.
네, 경제를 읽는 쿨한 지리 이야기는 지리를 통해서 경제의 흐름을 읽어낼 수 있도록 설명한 책입니다. 이 책에서 설명하고 있는 젠트리피케이션이나 지구온난화와 마케팅에 대한 이야기를 보면서 지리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이 책은 누가 쓰셨나요?
경기도에서 지리를 가르치고 계시는 성정환 선생님이 쓰셨는데 책에 보면 아이들이 수업 시간에 배우는 지리가 세상과 연결되기를 바라시는 분인 것 같아요.
경제와 지리에 대한 책은 거의 읽어보지 못해서 잘 안 읽힐까봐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내용을 쉽게 풀어놓아서 읽기 어렵지는 않은 책이었어요.
맞아요. 설명도 쉽게 해주고 개념마다 사례를 들어주어서 이해도 잘 되고 흥미롭게 읽을 수 있었어요.
엄마도 경제와 지리 관련된 책을 좋아해서 이 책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경제와 지리는 어려운 분야라서 음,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들이 많지만 일단 좀 알게 되면 다른 분야의 책을 읽는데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음, 엄마는 좋아하는 것 치고는 아는 게 많지는 않아가지고 좀 쉬운 책으로 자주 읽으면서 배우려고 노력하는 분야예요. 그래서 이 책도 학생들을 위한 지리 경제학 책이라서 어른이 읽기에도 쉽겠다고 생각해서 읽기 시작했는데 기대했던 것보다 꽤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가온이 나온이한테도 추천을 해준 거죠. 단순하게 지식을 나열하거나 설명하는 게 아니라 지식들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설명해주는 부분이 많아서 이해하면서 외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런데 딸들이 볼 때는 엄마가 재미있다고 느끼는 부분이랑 조금 달라서 힘들지 않았을까 걱정이 좀 되긴 하는데 읽은 소감을 좀 말해줄래요?
저는 경제와 종교의 연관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파트가 가장 인상 깊었어요. 지리와 경제는 연관이 있다고 생각해봤어도 종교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거든요. 그 중에서도 저는 할랄 음식에 대한 내용이 가장 재미있었어요. 엄격한 이슬람 율법에 따라 해체된 고기들은 할랄 음- 인증을 받을 수 있는데 이런 방법으로 도축된 고기는 위생적으로 깨끗하고 품질도 좋지만 일반적인 방식에 비해 시간이 두 배나 더 소요돼요. 그런데 최근에 환경을 위해 채식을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이슬람교인이 아니더라도 할랄 음식을 찾는 경우가 많아졌다고 합니다. 신앙 때문에 할랄 음식을 찾는 것이 아니라 품질 때문에 할랄 음식을 먹는 경우가 있을 정도로 품질이 좋다는 게 좀 신기했어요.
음, 이 책에도 나와 있지만 어, 경제와 종교를 연결한 책들이 사실 조금 있기는 해요. 유명한 책으로는 막스 베버의 프로테스탄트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이 있어요. 천구백이십 년에 나온 오래된 책이지만 요즘도 필독서로 많이 읽히고 있죠. 돈벌이를 좋아하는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에 종교적인 윤리를 적용해서 향락을 추구하거나 방탕한 생활을 하지 않고 음, 신의 소명을 받들어 최선을 다해 일하고 아껴서 모은 귀중한 자산을 믿음의 증거로 바라보게 되면서 자본주의가 발달하는데 프로테스탄트가 기여를 했다는 내용입니다. 어려운 책이지만 한 번쯤 읽어보면 좋고 또 읽지는 못하더라도 제목 정도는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젠트리피케이션을 설명하는 부분이 기억에 남았어요. 이십오 페이지에 보면 젠트리피케이션의 어원이 나와 있어요. 젠트리는 상류사회 계층을 뜻하는 말로 상류층에 의해 주거지가 고급화되어가는 현상이 젠트리피케이션입니다. 이는 도시 공간의 경제 가치를 높이고 주거 비용이 올라가 원주민들이 다른 곳으로 떠나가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젠트리피케이션의 어원, 이루어지는 단계, 방지를 위한 노력 등등 많은 정보를 알 수 있어서 좋았어요.
음, 서울에도 경리단길이나 익선동처럼 오래된 동네에 멋진 가게들이 생기면 조용하던 지역들이 사람들로 북적거리게 되죠. 저렴한 임대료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서 상권을 살려놨는데 결국은 건물주에게만 이득이 돌아가서 어, 그 가게 사장님들이 다른 지역으로 옮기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현상들을 이야기하면서 젠트리피케이션이라는 말이 뉴스에서 많이 나오던데 요즘은 그래서 젠트리피케이션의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서 도시 재생 사업을 진행하는 지자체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도시 재생에 대해서 들어봤어요?
아니요.
음, 도시재생은 원래 살고 있던 사람들이 어, 비싼 임대료 때문에 밀려나지 않고 계속 그 지역에 살면서 경제적, 문화적, 사회적 공동체를 만들고 유지할 수 있도록 통합적으로 구도심을 정비하는 것을 말해요. 미국의 커뮤니티 운동과 일본의 마을 만들기 운동, 영국의 근린 지역 재생운동 같은 움직임들이 도시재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엄마는 이 책에서 먹거리 생산과 유통 부분이 재밌었어요. 음, 당신이 먹는 음식이 당신이다. You are what you eat 이라는 말을 엄마는 참 좋아하는데 어, 삼시세끼 쉽게 먹고 지나칠 수 있는 음식들이지만 그 음식들이 모두 나 자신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면 좀 더 소중하고 더 맛있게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이 책에서 우리가 먹는 음식이 내일을 바꾼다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먹거리 가격을 결정하는 요소에 자연재해 말고도 다른 요인들이 있다는 걸 알려주는 부분이 있어서 어, 딸들이랑 꼭 같이 읽고 싶었습니다.
저도 그 부분이 재밌었어요. 바이오 에너지 생산량 증가로 인해 토르티야의 가격이 오르는 부분이 특히 신기했는데 그 두 가지가 연관성이 있다는 것도 신기하지만 전혀 달라 보이는 두 요소의 상관관계에 대해 조사한 사람들도 대단한 것 같아요.
음, 그렇네요.
네, 저는 거기에 나온 수직 농장이 신기했어요. 큰 건물 안에서 식물들을 공중에 매달아 재배하거나 수경 재배하는 그림이 공장 같아서 흥미롭더라고요. 특히 건물 안에서 재배해서 자연재해나 이상기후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지 않는다는 게 멋졌어요. 우리나라에도 그런 농장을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가 있어서 기대가 되네요.
음, 언젠가 그런 농장이 생기면 한번 구경하러 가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러면 이 책을 읽고 난 소감 한마디씩 해볼까요?
저는 이 책을 읽은 후에 경제에 대한 책을 좀 더 읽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평소에는 경제에 별로 관심이 없었고 관련된 뉴스도 거의 찾아본 적이 없었는데 이 책을 읽고 나니까 경제가 우리 생활에 정말 영향을 많이 주는 요소라는 것이 실감이 나서 더 찾아보고 싶어졌어요.
저도 이 책을 읽고 경제가 우리 일상에서 그리 먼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어요. 전에는 경제하면 주식이나 투자 같은 어려운 것들만 생각나서 거리감이 느껴지고 접근하기 꺼려, 꺼려졌는데 이제는 경제에 대한 지식들을 좀 쉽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엄마도 좀 더 입체적으로 경제 현상을 바라볼 수 있는 방법을 배운 것 같아서 좋았어요. 또 챕터별로 음, 주제들이 나눠져 있으니까 끊어서 읽을 수 있어서 틈날 때마다 조금씩 읽어도 되니까 책 읽기에 부담이 적었던 것도 좋았죠. 읽기 쉬운 책은 아니지만 함께 읽고 나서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더 뿌듯하네요.
자, 그러면 다음번 일상 북토크는 어떤 책으로 같이 진행을 해볼까요?
이번에는 소설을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소설. 음, 그러면 카프카의 변신은 어때요? 옛날 소설이지만 요즘 읽어도 전혀 어색함이 없고 무엇보다 짧아서 단숨에 읽을 수가 있죠. 게다가 읽고 나면 어디든 써먹을 수 있는 명작이기도 하답니다.
오 학년 때 선생님께서 앞부분만 짧게 읽어주신 적이 있었는데 재밌어 보였어요. 기대되네요.
저는 김태리의 리커버북이라는 오디오북에서 짧게 카프카의 변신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있어요. 이번 기회에 읽어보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카프카의 변신을 읽고 일상 북토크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